코인사이트. 안녕하세요. 코인사이트의 송다솜입니다. 코인사이트는 앞으로 묻지마 투자, 무분별한 정보에 노출된 여러분들을 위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정리를 해서 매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오미세고의 OMG 코인입니다.
Oh my God.
오미세고가 왜 이렇게 핫할까? 첫째, 비탈릭이 코멘트한 두 개의 프로젝트 중에 하나라서. 둘째, 실제 오미세라는 결제 네트워크 회사가 만든 프로젝트라서. 세 번째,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일환인 플라즈마가 첫 번째로 사용되는 프로젝트라서. 이 밖에도 구글이랑 골렘과도 relationship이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타일랜드 맥도날드랑도 오미세고랑 협약을 맺어서 결제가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빠른 가격 상승. 오미세고는 처음에 한 300원대로 시작돼서 얼마 전에 14,000원까지 올라갔었죠. 도대체 왜 OMG 가격이 이렇게 올랐으며 비탈릭은 수많은 프로젝트 중에 왜 OMG를 택한 것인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봅시다. OMG의 기능. OMG는 크게 세 가지의 기능이 있습니다. 결제, 생성, 교환. 첫 번째, 결제. 오미세는 자사가 가지고 있는 PG를 향후엔 오미세고로 변경을 해서 현재 가지고 있는 카드 결제 시스템을 모두 다 블록체인으로 구현할 것이라고 합니다. 둘째, 생성. 화이트랍의 원래 SDK를 이용해서 개인이나 회사는 법정화폐, 암호화폐, 포인트 등을 이렇게 토큰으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 지갑은 개발자들이 최소 15분 만에 개발을 완료할 수 있을 만큼 엄청 쉽다고 합니다. 세 번째, 교환. 법정화폐뿐만 아니라 오미세고 체인 위에서 만들어진 코인이나 아니면 다른 블록체인에서 만들어진 토큰들이나 코인들을 오미세고 체인 위에서 있는 분산된 거래소에서 모두 교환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OMG로 펼쳐지는 미래에 대해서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미래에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달러나 원뿐만 아니라 각종 화폐나 포인트들을 모두 다 블록체인 위에서 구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잠자고 있던 포인트들을 깨워서 자신이 원하는 코인이나 다른 포인트들로 교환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이걸로 결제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중앙에서 컨트롤되는 서버에서 구현이 되는 방식이 아니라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위에서 구현이 될 것이라서 누구도 나쁜 의도로 이걸 파괴하거나 조작할 수 없어서 매우 안전할 것입니다. 기존의 블록체인에서 transaction 속도가 문제가 됐었다면 OMG에서는 플라즈마를 사용해서 초당 최소 100만 번의 transaction부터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초당 최대 몇 건의 transaction까지 가능해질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로드맵을 따라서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함께 보시죠. 로드맵 1에서는 화이트랍의 원래 SDK를 런칭하고 중앙화된 거래소를 런칭할 것이라고 합니다. 로드맵 2에서는 분산화된 거래소를 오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로드맵 3에서는 펀드를 조성해서 오미세고 생태계의 건강한 발전을 위해 기금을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OMG 코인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코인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원하시면은 구독이랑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채널에 대한 건의사항이 있거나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으시다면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